봄이 오고 꽃이 펴도 그 흔한 벌과 나비들 보기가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꿀벌이 꽃가루를 옮겨주지 못하면 식물들 상당수는 수분할 수 없고 그 때문에 씨를 맺지 못해서 다음 세대를 이을 수 없습니다. 꿀벌과 같은 곤충이 멸종하면 과일이나 채소 등은 지금의 이십 퍼센트가량이 사라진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인간들도 피해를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꿀벌들의 세계에서도 바이러스가 확산되면 어떻게 될까 해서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팀은 꿀벌 한 마리에 바이러스를 감염시켜 벌집에 넣어 벌들의 반응들을 살펴봤는데 놀라운 건 감염된 꿀벌이 다른 벌들과 접촉을 스스로 줄였습니다. 마치 자가격리하듯 말이죠. 연구팀은 이번에는 다른 꿀벌에게 코로나십구 백신 주사를 접종한 것처럼 면역력을 높여서 벌집으로 들여보냈더니 이 꿀벌조차도 다른 벌들과 접촉을 줄이는 모습을 관찰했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더 많은 꽃들이 열매 맺도록 부지런히 다니는 꿀벌처럼 선교사님들도 열심으로 사역하고 싶지만 대면 접촉을 줄일 수밖에 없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선교사님들께서 보내주신 선교지 소식과 기도 제목으로 함께하는 시간 세계 선교보고 먼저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한재호가 부릅니다. 꽃들도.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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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의 주 예수.
꽃들도라는 한재호의 찬양이었습니다. 매일 시간 세계 선교보고에선 전 세계 선교사님들께서 보내주신 선교 편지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전해드릴 내용은 말레이시아의 한 원주민 마을에 경찰차 스물여섯 대가 출동해서 현지 마을 촌장과 마을 복음화를 위해 애쓰시던 선교사님이 위기를 맞았다고 합니다. 이때 마을 촌장의 고백이 마치 베드로의 고백 같아서 은혜가 되는 내용인데요. 말레이시아 제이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좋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말레이시아에서 인사드립니다. 말레이시아는 요즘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모든 학교, 종교시설과 식당은 예전과 같이 정상 영업하고 있지만 주간 이동은 사월 십사일까지 금지된 상태라 원주민 마을 방문 사역과 신학교 사역은 이제 사월 십사일까지 다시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는 몇몇 원주민 마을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당국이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현지 감리교 본부에서 특별 공문이 내려졌는데 외국인은 원주민 마을 출입을 자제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맞짱마을 소식입니다. 맞짱마을에 코끼리 사건이 있은 후에 성도님들의 믿음은 오히려 성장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단합해서 초토화된 바나나 밭을 다시 개간하고 그곳에 리마오라는 과일 나무를 심었습니다. 마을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경제적으로는 많이 나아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두렵고 무서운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그러한 그늘과 어두운 표정들이 전혀 없습니다. 인근 무슬림 사람들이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맞짱 마을에 예수 믿으면 고립되고 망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표정들이 밝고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산을 개간해서 밭을 또 만들고 열심히 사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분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날은 망고밭에 몰래 들어와서 망고나무에 약을 줘서 나무를 죽게 만들기도 하고, 어떤 날은 마을 들어가는 그 바리케이트, 그 열쇠 구멍에 본드를 잔뜩 넣어서 자물쇠 기능을 못하게 만들고, 또 오토바이 자물쇠 넣는 곳에는 흙을 넣고 리마오 나무를 뽑아버리기도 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어느 날 성도들이 저에게 씨씨티비를 설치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 믿고 잘 되는 우리를 시기하는 거니까 예수님처럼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절대 우리 화내지 맙시다. 그렇게 당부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슬림들의 방해와 시기가 점점 갈수록 심해집니다. 급기야는 동네 촌장을 경찰에 고발을 합니다. 무슨 죄명으로 어떻게 고발을 했는지 경찰차 스물여섯 대가 마을뿐만 아니라 마을 들어오는 입구까지 길가에 꽉 찼습니다. 주변 마을 사람들이 경찰차 들어오는 것을 보고 큰 사건이 났다면서 맞짱 마을에 전부 모여들었습니다. 총을 소지하고 반듯한 경찰 제복을 입은 원주민 마을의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 수많은 경찰들이 차에서 내리더니 제일 높은 사람이 촌장님을 부릅니다. 마을 역사상 경찰이 마을에 들어온 적도 이렇게 많은 경찰차를 본 적도 없는 마을 분들은 많이 놀라고 겁을 먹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착하게 믿음 생활하면서 누구한테 욕도 한 번 안 하는 마을 분들인데 무슨 죄를 지었길래 경찰차가 스물여섯 대나 들어왔는지 촌장님도 많이 놀랐을 것 같습니다. 허름한 옷을 입은 믿음의 촌장님이 까만 경찰 제복을 입고 권총을 찬 경찰 앞에 섭니다. 많은 경찰들이 여기저기 서 있는 틈 사이에서 어느 무슬림 한 사람, 촌장님을 고발한 사람이 앞에 나오더니 촌장님을 고발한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고발 내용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저 위에 교회를 지은 것은 불법이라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망고나무, 리마오 나무를 개간한 것이 불법이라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저를 고발합니다. 한국 사람 한 사람이 자꾸 이 마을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하고 마을 분들을 이용해서 이윤을 챙겨가는 사람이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는 촌장님의 말할 차례입니다. 만약에 촌장님이 이 자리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냐에 따라서 교회 문을 닫을 수도 있고 또 마을이 이슬람화 될 수도 있고 저 또한 신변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당히 엄중한 상황입니다. 이때 촌장님의 첫 마디가 이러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이라는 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동안 믿었던 어떤 신보다 능력이 있고 위대한 분입니다.
저 위에 건물은 그분을 섬기며 예배하는 예배당이라는 겁니다. 당신들도 당신들의 신을 예배하는 장소가 있듯이 우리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을 지은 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산지를 개간한 이 땅은 우리 선조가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준 우리의 땅입니다. 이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한국 사람 한 사람이 우리 마을에 들어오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때문에 우리 마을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과일 나무를 심을 수 있도록 우리를 많이 도와준 착한 사람입니다. 우리 마을 모두 모든 사람들이 그 한국 사람을 좋아합니다. 내가 마을 대표로 그 사람에게 문제가 없음을 증명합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내용을 이야기했지만 촌장님의 내용의 요지는 이러했습니다. 촌장님의 이 고백은 성령께서 하신 것입니다. 수많은 경찰과 무슬림들 앞에서 본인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이 나라 상황과 여건에서는 결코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강하게 그의 믿음을 붙드셨고 성령께서 입을 열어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이 촌장님의 이야기를 경찰도 또 맞짱 성도들도 그리고 그 주변에 몰려든 동네 사람들도 다 들었습니다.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촌장을 고발한 무슬림 한 사람이 갑자기 눈물을 보이기 시작하더니 뒤로 슬금슬금 물러납니다. 그리고는 자기 마을로 도망을 칩니다. 경찰도 동네 사람들도 모두 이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가만히 듣고 있던 경찰이 이야기를 합니다. 촌장, 당신은 죄가 없고 당신을 고발한 저 도망간 저 사람이 나쁜 사람 같은데 만약에 다시 마을에 저 사람이 나타나서 해코지하면 나한테 신고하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오히려 촌장님을 위로합니다. 그리고는 그 한국 사람은 당신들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니까 믿고 돌아가겠다. 그러면서 경찰차가 하나하나 둘씩 빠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무슨 살인사건이라도 난 것처럼 사이렌 소리까지 울려대며 요란하더니 그 많던 경찰차가 하나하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빠져나갑니다. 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이 일로 맞짱마을 분들이 얼마나 놀랬을까 생각하면 마음이 짠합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많은 무슬림들 앞에서 한두 사람도 아니고 경찰차 스물여섯 대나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소개하고 전도하게 하셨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저는 믿음이 없어서 경찰에게는 전도해 본 적이 없는데 우리 맞짱마을 촌장님은 수많은 무슬림들 앞에서 경찰에게까지 하나님을 전도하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저도 오늘은 맞짱마을 분들처럼 그리고 우리 촌장님처럼 하나님을 향한 나의 고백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교 십삼 년 원주민 선교하면서 순간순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붙드시고 인도하신 위대하신 그분, 기도할 때마다 눈물로 응답하신 그분, 허물도 많고 성질도 많이 안 좋은 나지만 그래도 끝까지 이해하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그분, 그분은 내가 믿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내가 선교하는 이유며 많은 우상을 믿는 이 영혼들 앞에서 그분을 자랑하는 이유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립니다.
선교지의 특수한 상황을 고려해서 말레이시아에서 제이 선교사님이라는 이름으로 보내주신 선교 편지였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이탈리아에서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복음의 생명력, 선교의 새 맛이라는 제목으로 원대식 폴리캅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탈리아 로마에서 원대식 폴리캅 선교사가 사월 선교 소식 전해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족들이 하루 세 끼를 집에서 해결하다 보니 가사 일을 분담하자는 좋은 취지에서 매끼 식사 당번을 정했습니다. 토요일 저녁은 만 열네 살 되는 막내가 식사 당번인데 냉동고에 있던 몇 끼 분량의 고기를 꺼내서 너구리 잡듯 연기를 피우고 식사를 차려 놓았습니다. 저는 어릴 때 명절 때나 일 년에 몇 번 국물에 뜨는 고기 구경을 하던 환경에서 자라서 그런지 고기를 통째로 먹는 사람들이 잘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통으로 구운 고기를 먹는데 고기의 새로운 맛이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반전은 최근 들어서 복음의 신선함과 복음의 육즙이 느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구원의 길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완성하셨는데 저는 선교지에서 예수님을 하늘에서 모셔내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오고자 다분히 노력하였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제한하고 성령님을 답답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선교사로 부르신 목적은 복음이 하나님이 완성하신 그 의가 뭔가가 부족하여 저의 노력에 엠에스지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이미 완성된 생명의 복음을 증거케 하려 하심임을 깨달았습니다. 성령님께 순종의 복음을 가감하지 않고 전하고 선포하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영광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삼월 한 달간 순탄하게 두 명과 사역자 코스를 진행하고 나름 바쁘게 지내며 주님을 위해서 기특하게 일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제 속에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내가 해야 하나님 역사가 될 것 같은 사단이 주는 중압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역사는 근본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그분이 이루신다는 지극히 단순하고 너무나 분명한 진리가 이제서야 제 머리에서 마음으로 깨달아지고 믿겨집니다. 저도 말귀를 알아듣고 조금 철이 들려나 봅니다. 앞으로 보잘것없는 저를 통해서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통로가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와 로마 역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치에.
이탈리아에서 보내주신 원대식 폴리캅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였습니다. 계속해서 전해드릴 내용은 지난 고난주간에 보내주신 선교 편지인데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고난주간은 한국과 달리 Good Friday, 즉 기분 좋은 금요일로 불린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변동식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남아공 고난주간. 한국의 고난주간은 금식과 특새를 주 메뉴로 하여 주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에 동참하는 것에 모든 초점이 맞추어졌던 것을 기억한다.
그런데 남아공 교회들 분위기는 한국교회 분위기와는 사뭇 다르다. 일단 특별하게 다른 것은 고난주간 금요일을 Good Friday라고 하여 황금 연휴 생기는 기분 좋은 주간이다. 십자가의 고통보다는 고난 이후에 부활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성금요일에는 주일날처럼 예배를 드린다. 예배가 끝난 후에는 십자가 모형을 새긴 빵을 나눠 먹는다. 커피와 함께. 성금요일인 오늘 아침엔 흑인마을 성도들 중 세 분만 교회에 온다고 하여 예배를 마치고 보테닉 가든으로 깜짝 나들이를 가려고 아내가 짐을 꾸렸다. 아홉 시 삼십 분에 예배가 시작하건만 설교가 한창 무르익어 갈 무렵인 정각 열 시에 땀을 뻘뻘 흘리며 친구 둘을 더 데리고 나타났다. 그리하여 깜짝 이벤트인 식물원 소풍은 물 건너갔고 선물로 드릴 음식도 삼 인분만을 준비하여 갔기에 두 사람에게는 주일날 주겠다고 약속하였다. 차비도 간신히 구해서 교회에 오는 터라 교통비를 지어주니 하늘로 날아오르려 한다. 아마도 주님께서 바퀴를 공급해 주심은 차량 운행을 하라는 주님의 사인인가 싶다. Happy Easter. 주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기쁜 날을 알리려 탄자니아 난민 청년들에게는 현지인 교회와 요하네스버그로 이사간 집사님들과 이웃집에서 기증한 옷과 음식물을 나누었다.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친구들에게는 토요일에 삶은 계란과 실로 뜬 모자, 그리고 과자, 사과와 Easter egg를 나누려고 준비 중에 있다. 기도 제목 일. 제삼 차 코로나 유행에 남아공 정부가 지혜롭게 대처하도록. 이. 남아공 외 연례회의가 줌으로 열리는데 은혜롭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삼. 차량이 여러 번 고장 중에도 안전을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며 사월 이십이일 장거리 여행길에 안전하고 즐겁게 다녀오도록. 사. 사업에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시자맘 회원들에게 믿음과 열정을 주시도록. 오. 규현이에게 취업 비자를 허락해 주시고 진현 가족에게 새로운 집을 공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막내네 가정에 넉넉히 필요를 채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샬롬.
남아프리카 공화국 변동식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였습니다. 전세계 선교사님들과 함께하는 시간 세계선교보고, 인터넷에서 세계선교보고라고 검색하시면 더 많은 선교사님들께서 보내주신 선교 편지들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갖고 기도 부탁드리면서 오늘 순서 끝으로 온 땅의 주인이라는 어노인팅의 찬양으로 세계선교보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환 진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사랑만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어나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